오늘은 호세아 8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죄를 드러냄은 정죄함이 아니라 그 죄에서 돌이켜 고침받게 하려 하심이 목적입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인정하고 엎드리지 않으면 결코 죄 씻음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피검사하고 초음파 내시경으로 나의 병을 확인하고 드러내지 않으면 치료받지 못하죠. 조기에 병을 발견하면 나음을 얻을 수 있듯이 자기 죄를 깨닫고 엎드리면 죄 씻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그 숨겨진 허물과 감추어진 나의 죄, 알지 못하는 죄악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1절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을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나팔을 분다라고 말씀하죠. 이 나팔을 분다는 것은 바로 회개하라는 거죠. 죄를 깨닫고 회개를, 속죄를 촉구하는 나팔이죠. 심판이 임박하였다는 것을 알려주는 나팔입니다. 레위기 25장 9절 일곱째 달 열흘 날엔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어다. 7월 10일은 속죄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1년에 한 번 7월 10일 나팔절이 되면 나팔을 크게 불고 백성들이 회개하며 엎드릴 때 제사장은 그 백성들의 죄를 안고 하나님의 성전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날인 것입니다. 여호수아 6장 4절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때의 모습이죠. 제사장들이 일곱 양각 나팔을 불며 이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를 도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날 또다시 하루 만에 일곱 번을 돌면서 나팔을 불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 나팔 소리가 들릴 때 그들이 회개하고 그 문을 열며 하나님 앞에, 여호수아 앞에 나와서 엎드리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 나팔 소리 듣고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결국 멸망하고 마는 것이죠. 마지막 그날에 일곱 천사, 일곱 나팔을 순서대로 불 때 그때 우리는 또다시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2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요한계시록 마지막 때의 이야기죠. 그 나팔이 불릴 때마다 엄청난 재앙이 쏟아졌죠. 그 나팔 불 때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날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내가 고멜이며 탕자와 같은 죄인 중에 괴수임을 깨닫고 날마다 십자가 앞에, 주님 앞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며 엎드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2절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 호세아가 나팔을 불며 촉구하죠. 회개를 촉구하지만 그들이 듣고는 어이구 나는 이미 주를 안다. 나는 하나님을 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나팔 소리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하나님을 안다 하지만 그들이 구하고 안다 하는 그 하나님이 바로 세상에 먹고 입고 마시고 부자 되는 것을 구하는 바로 아론이 만들었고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인 거죠. 바로 담무스며 바알이며 아세라 목상인 것이죠. 그들이 안다는 것들이 결국은 우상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결국은 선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선은 바로 토브, 바로 오직 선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이죠. 8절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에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이스라엘이 이제는 즐겨 쓰지 않는 그릇같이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사용하여 열방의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한 그릇인 것이죠. 그러나 그 그릇이 이제는 쓸모가 없다는 거죠. 열방에 전할 그릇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열방의 형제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세상과 세상 것 구하며 우상 섬기며 더러워져 버리면 결코 하나님이 사용할 수 없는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11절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이 에브라임은 곧 이스라엘을 나타내죠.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다는 거죠. 아무리 제단 많이 만들고 열심히 예배하고 제사하였지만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께 범죄함이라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 아닌 우상숭배였다는 거죠. 우리가 열심히 예배하죠. 주일 예배, 오후 예배, 각종 부서 예배, 또 화요일부터 성경 모임, 또 수요 예배, 또 금요 철야. 우리가 많은 예배를 드리지만 정말 그 예배에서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아니라 이 땅에 그 구한다면 그게 바로 우상숭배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열심만큼 위험한 것이 없습니다. 무식한 자, 하나님을 모르는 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무식한 자의 열심, 그 예배는 죄를 가중시킬 것 뿐입니다. 열심히 기도해야 하지만, 열심히 예배하지만 잘못된 기도의 예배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12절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는도다. 율법을 만든 이유가 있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망각하고 이상한 것으로 사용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를 깨닫게 하려고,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게 하려고 하신 것이 율법의 목적이죠. 그런데 그 율법 가지고 오히려 사람을 압제하고 정죄하며 하나님 아닌 이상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율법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로마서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의 목적은 우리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내가 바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이며 형제를 돌로 친 가인이며 하나님을 대적하여 바벨탑을 쌓은 니므롯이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스스로 왕이 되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자이며 내가 송아지를 섬기는 자이며 내가 바로 고멜이며 내가 탕자이며 내가 세상 남편 여섯을 둔 사마리아 여인이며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경의 목적입니다. 성경은 세상의 풍요와 평안을 가져다 주는 그런 부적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법도 아닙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십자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14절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을 삼키게 하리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난국을 따로 세우고 또한 성벽을 많이 지어서 그 성벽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세상의 돈이 나를 지키고 또 예쁘고 잘생긴 외모가 나를 지키고 학벌과 지위가 나를 지킬 것이며 상황과 조건이 나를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나를 지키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참으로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이며 하나님 사용하지 않는 그릇이며 광야에 홀로 처한 들나귀이며 즐겨 쓰지 않는 그릇으로 보호를 받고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불타고 무너짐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달구어진 화덕같이 뒤집지 않은 전병같이 어리석은 비둘기처럼 속이는 화살같이 세상과 하나님으로 두 마음을 품은 우리의 완악함 가운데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깨닫고 온전히 나를 고치고 치유하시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십자가 앞에 엎드리는 날마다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